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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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삐약 삐약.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로은TV의 한
용훈입니다.
자, 오늘은 뭘 해볼 계시나요? 짜잔!
짜잔.
오늘은 이 화장품의 솜이랑 사인펜을 묻혀가지고 퐁당해보니까 꿀잼일 것 같아요.
퐁당 퐁당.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고고! 찌질 찌질 궁금해.
자, 일단은 저는 일단 가위로 모양을 잘라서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가위로 잘라서 저는 동그라미로 해보겠습니다.
나도 해야 돼요.
로운이 저기. 응.
자, 저는 뭘 할 것이냐면 동그라미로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이걸로 해야 되는데 일단은 유니콘 모양으로
왜 안 잘라지는데 왜 끼워지?
이렇게 해서 하겠습니다. 자, 일단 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뭔가 이렇게 옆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솜처럼 해가지고 이게
엄마 이거 안 잘라지잖아.
잘라줘, 잘라봐.
조금
손 조심하고.
힘들어요. 굉장히 힘들어요, 여러분들.
괜찮아, 로운아. 잘라봐. 조심히 잘라봐.
톡톡톡톡톡 털이 도로로로 엄청 많이 쌓이네요.
응. 가위를 똑바로 들어야지.
자, 시간이 엄청 걸릴 것 같은데. 어떡하지? 시작해볼까요? 고고! 이것 좀 봐요! 저희가 했습니다. 자, 이제 물에 담글 시간인데.
엄마 이것 봐.
응.
엄마 이것 봐. 뒤에 봐.
근데 자, 이번에는 이쪽 안 했는데 실패하면 이제 다음부터 안 하기로 약속, 가루미들.
여기 봐봐요. 뒤에 봐봐요. 이게 이거 보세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고고! 로나, 너부터 담가봐.
기다려. 엄마 가까이 갈게.
자, 로나 아직 가까이 가야지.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풍덩. 우와! 오, 여러분 보이시나요? 조금씩. 아, 풍덩해야지, 로나. 그거 말고 풍덩. 어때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로 섞어봐. 섞어봐.
면봉으로 섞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래, 잘했어.
일단 잘했어.
피야.
면봉으로 해봐. 이 면봉으로.
다 핑크색 물들인데?
핑크색이 많아서 그런가.
병봉.
면봉 이따 다른 걸로 또 하면 되지.
양봉, 양봉.
우와, <laughs> 여러분들 이거 봐요. 저도 한번 해볼까요? 자, 풍덩.
양봉, 양봉.
파란색 물든다. 오, 파란색 물든다.
난 핑크색 보인데?
오, 파란색 물. 한번 저도 면봉으로 섞어보겠습니다.
야호, 나 핑크색 모양도 귀엽다.
오, 좀 핑크색이 안 물들어요. 파란색 진해서 그런가 파란색 물이 되네. 근데 신기하지 않나요, 여러분?
빨간색이야, 핑크색 해도 귀해.
자, 이제 이거는 다름으로 따로 해보겠습니다.
난 무지개 핸드까지 핑크색이 되는 거였구만. 황당해.
나 빨리. 안녕하세요, 하로은TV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번엔 아까 한번 풍덩 해봤으니까 이번엔 짜잔! 면봉으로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면봉을 채야 돼요. 자, 일단 잘 보세요. 따라해도 됩니다. 이거 엄청 재밌어요, 여러분들.
나도 해볼게요. 핑크색이에요. 이번 파란색이에요.
이번엔 전 빨주노초로 해보겠습니다. 저 일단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laughs> 일단 하나 완성이고, 그 다음 주황색이잖아요? 그래서 주황색으로 써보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힘들다.
근데 재밌잖아.
재밌지? 빨리 칠해보겠습니다. 고고싱! 자, 이제 다 칠해봤습니다. 뿅! 자, 일단 이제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내 차례가 왔군요. 자, 일단 빨부터 넣어보겠습니다. 안 돼! 안 돼! 몰라요. 그냥 이렇게 놓겠습니다. 짜잔! 빨간색 변했죠? 짜잔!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나도 먼저 하고 싶어, 엄마.
일단 이렇게 놓고 짜잔, 짠, 짠, 짠. 이제 세 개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짜잔.
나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로운이 차례입니다.
이것도 핑크가 되고, 이건 핑크가 되고, 이건 하양이 되고, 보라색이 되고,
저도 보겠습니다. 안녕, 아닙니다. <laughs> 근데 이제
초록색이 되고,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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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 풍덩 너무 이따가 한 번 더 할 기회가 없어.
주황색도 해볼게요. 주황색은 진하게 되고,
아! 저희가 이거 두 번씩 해보려고 해가지고 면봉을 이번 세 개씩 해볼까?
면봉을 해볼게요.
면봉을 6개 가지고 오겠습니다. 다시 고고싱!
하얀색이라고 조금 까매지는 것 같아요. 너무 안 예쁜 것 같은데
여기 있습니다. <laughs> 이거 봐봐요.
진하게 됐고,
보이나요? 면봉. <laughs> 제 6개를 로니 거 3개 해가지고 내 거 3개, 내 거 3개, 내 거 3개,
이게
내 거 3개 가져오겠습니다. 여기.
딸기.
자, 일단은 제가 이거 한 번 더 쓸 수 있거든요.
너무 예뻐.
일단은 제가 일단 한 번 더 쓸 수 있어요. 뒤에 해가지고.
어디 더 있는데?
자, 이제 한 번은 이걸로 하겠습니다.
엄마 여기.
자, 저 시간.
엄마 여기.
자, 로나 준비됐지, 치라? 자, 이거를 열심히 칠해보도록 합니다. 고고싱! 고고싱! 다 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번엔 로운이부터.
이제
자, 화면 조정하고 있습니다. 자, 화면 조정을 이렇게 내리고 화면 조정, 화면 조정, 화면 조정,
한번 넣어볼게요. 하늘색이든지 핑크색이든지 해볼게요. 하나, 둘, 시작!
숭. 오, 되고 있어, 되고 있어, 되고 있어, 되고 있어요.
핑크색이 아직 보라색이 되고 있어요.
보라색이랑 섞이니까 그렇네요. 화면 조절하고 있어.
핑크색이 있은 것 같은데 핑크색이 되고 있어요.
잘 못 보네. 팔이 아파.
조금 아까 파란색이 됐는데.
이거 다시. 다르게 색깔이 다를까 다르겠지. 자, 이제 제 차례 아닌가? 이제 다 섞었잖아. 자, 이제 여기 이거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은 쏙! 어떻게 될지 어떻게 될지 좀 보세요. 관찰할 시간. 따라라 따라라따. 와, 이쁘. 따라따 따라라 따라라 따라따라.
주황색이 되나?
우와, 주황색이 돼버렸어요.
나는 핑크색이 돼버렸어요.
자, 좀만 더. 자, 이제 따라따 따라라라.
난 보라색이 돼버렸어요.
좀 음악이 이상한데.
<laughs> 정말 이상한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다 됐습니다. 자, 일단 이거를 다 빼겠습니다.
<laughs> 한강 빠져줘.
자, 그러면 이제 정리할 테니까. 자, 그럼 다음 루나 인사. 하로미들 다음에 또 놀러와 주세요. 그러면 하로미들 안녕.
안녕.